레슨은 계속 안 받으셨어요?
예?
레슨은 계속 안 받으셨어요?
안 받았어요.
아,
베트남에서 탁구 쳐가지고 그 뭐지? 그냥 치면서 터득한 스타일이라서 그 그래서 그냥 보고 하다가 저 사람 잘하는 것은 하나씩 이렇게 배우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
네. 네. 레슨 그럼 아예 처음 하시는 거네요?
그 세이크로 바꾸고 한 두 달 받았는데 엘보가 아프더라고요.
아,
모르고 이걸 백을 막 스매싱 때리듯이 이걸 연습을 했거든요. 그러고 보니까 갑자기 아프더라고.
음,
하다 보니까 이게 여기가 그 뭐, 뭐라 그래야지?
음,
감이 없는 거예요. 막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데.
아, 엘보 때문에 많이 오시네요.
예. 그러니까 뭐 아, 저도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기에는 백 칠 때 이거를 그냥 조금씩 늘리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 요령 없이 그냥 해버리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예요. 네네.
바로 보실게요. 라켓 잡으실 때 여기 힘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손가락 검지, 검지의 힘을 조금 주로 주실게요.
예. 예, 예.
그렇게 잡아보실게요. 조금만 더 안으로 잡으실게요. 너무 많이 빠, 빼서 잡지 마세요. 불편하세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으시죠?
예, 그냥 안 보고 있어요.
한번 해볼게요. 거기서 지금 드라이브 거신 거죠?
예.
네, 드라이브 걸어볼게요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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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좋아요. 스윙을 조금만 줄여볼게요.
네, 줄, 줄이라고요. 예.
너무 여기까지 가지 않으셔도 돼요. 여기까지만.
그, 그냥 드라이브로 치는 거죠.
네, 네네, 드라이브로. 저는 스윙을 좀 줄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적으로 힘이 빠졌어요.
예.
어떠세요? 힘이 빠지신 것 같으세요?
그, 잘 모르겠는데, 그냥, 예, 그래서 그냥 좀 스윙 작게 하라 그러니까 거기만 지금 신경 쓰고 덜 올라가는 거예요.
잘 모르시겠어요? 네. 스윙, 스윙을 그냥 의식적으로, 그 무의식적으로 그냥 이렇게 크게 안 가져가셔도 돼요. 힘을 뺐다가 공 맞을 때 탕, 탕, 탕 써주는 힘으로 그 힘만 좀 써주신다 생각하시면 스윙이 조금 작아지실 거예요. 자꾸 스윙을 해서 공을 치려고 하시거든요. 스윙을 해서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 힘 빠, 힘 뺀 상태에서 탕, 탕. 요것만 한번 해보실게요. 힘을 공 맞을 때 쓰셔야 돼요.
어.
탕, 탕, 공 맞을 때 쓰셔야 돼요. 탕, 탕, 그렇죠. 힘 줬다 뺐다, 줬다 뺐다, 줬다 뺐다. 그렇죠. 그렇죠. 좋아요. 그렇죠. 좋아요.
또 커진다. 힘 줬다 뺐다, 잡았다 뺐다, 잡았다 뺐다, 잡았다 뺐다. 그렇죠. 그렇죠. 좋아요. 힘을 계속 출발부터 끝나는 지점까지 같은 힘을 쓰지 마시고 공 맞을 때 확실히 힘을 더 구분을 두셔야 돼요. 공 맞을 때 힘을 쓰셨다가 다시 빼주셨다가 쓰셨다가 빼주셨다가 계속 계속 똑같은 힘으로 똑같은 스윙을 하시거든요. 조금만 더 해볼게요. 조금은 스윙 흔들림이 조금 있, 있으신데 그거는 제가 힘을 줬다 뺐다 하라는 그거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
예, 예, 이게 내려올 때 편하게 내려오고 갈 때만 저기 칠 때만 힘 주고.
네. 네, 공 맞으실 때 여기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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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힘 줬다 뺐다, 줬다 뺐다, 줬다 뺐다, 줬다 뺐다 이 느낌을 쓰셔야 돼요.
예.
끝에서 잡는 느낌이 있어야지 풀리는 느낌이 있으면 안 돼요. 이게 자꾸 풀리니까 스윙 끝에서 힘을 주체를 못하고 흔들리시는 거거든요. 탕, 저, 잡았다 뺐다, 잡았다 뺐다, 잡았다 뺐다. 다시. 그렇죠. 그렇죠.